제 브로치를 달고 그냥 가더란 말이에요? 소풍 가는데 브로치는 왜 자꾸 가? 그럼 그냥 갔단 말이에요? 음식은 이거 방은이 잡아주면 전문에 아무것도 안 갖고 그냥 가더란 말이에요? 그건 못 봤어 안 돼요? 일을 그대로 내버려뒀다가 점점 나빠질 거예요 뭐가 나빠진다고 그래? 화장대 위에 올려놨던 브로치를 아무 말 없이 그냥 가져갔단 말이에요 소풍이 리라 앤도 좀 입어보이고 그러지 그래도 그 비싼 브로치를 그냥 달고 나갈 수가 있어요? 어머니, 어머니가 음식을 너무 많이 만들었다고 나보고 음식을 준비하지 말래요. 그래, 그럴 거 없다. 넌소풍을 가지 않을 거니까. 네? 소풍을 가지 않산이요그 브로치, 어쨌지 브로치라니요. 화장대 위에 있 브로치를 이가 달고 나왔니 아니요. 전 화장대 위에 있던 브로치를 보지도 못했어요. 이제는 거짓말 가지 않는군요이 버스 잠깐 달아갔다 해도 꾸짖지는 않아. 네가 그런 것들에 큰일이 있어요? 좋아. 네가 끝까지 거짓말한다면 저는 묻진 않겠다. 대신 오늘 속보는 안 보내겠어. 부엌에 나가서 그릇이나 씻어라. 아줌마. 어서 부엌에 나가서 그릇이나 씻어. 아니에요. 저는 안 그랬어요. 듣기 싫어. 어서 그릇이나 씻어라. 음. 보통 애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취했는지 모르지. 다른 사람이요? 그럼 오빠가 들었어요? 내가 가져갈 리가 있니? 그러니 앤뿐이에요그 브로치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애니 거짓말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 버릇을 고쳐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애를 들고 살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잘 찾아봐라. 애니 지금 이전에 다시 갖다 놨으면 좋지. 찾아댓때다 찾아왔어요. 지금 다시 갖다 놓는다고 해도 용서는 해줄 수가 없어요. 어쨌든 한 번을 찾아봐. 네, 그래야죠. 너왜 나오지? 아줌마, 모든 것을 솔직히 다 말씀드리겠어요. 그래, 말해봐라. 전그 뿐, 제 품질 생각은 없었어요. 너무 예뻐서 가슴을 덜어봤을 뿐이에요. 조금 아줌마가 돌아오시기 전에, 더 오래, 아줌, 아줌마가 돌아오시기 전에 갖다 놓 오라고 했지만, 너, 조금이라도 더오 달고 있고 싶어서, 네, 그래, 어서 음식을 챙기도록 하자. 안녕하세요. 오, 다이아나 급어서 소라에 엥, 가자. 나 음식 챙겨야 해. 식은 내가 다 가지고 왔어. 아까 만든 음식 봤잖아 아이고, 오늘 내 배가 터지겠다. 그럼 우리 남은 것도 안하고 간단 말이냐? 빈 손으로 가는 게더 편하지. 아줌마도 어서 짓고 나오세요. 떠나기만 하면 돼요. 그래, 내가 옷을 입고 나올게. 왜 그러냐? 뭐가 잘못됐냐 아니에요, 오빠. 그 브로치가 있어요. 뭐야? 그러고 무슨, 보니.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일이 있었나 보구나. 그러고 보니, 제가 어제 수울를 옷장 속에 갔던 화장대 위에 올려놨었어요. 그때부터서 브로치가 그 옷장 속으로 들어갔나 봐요. 그런 걸 가지고 공연이 에는 의심했었지. 애나, 미안하다. 난 용서해라. 아니에요. 용서미 사고를 저예요. 거짓말했으니까요. 괜찮아. 그거 나 때문에 한 거짓말이었으니까. 애는 왜 그런 걸는지저는 네, 소풍이 가고 싶었어요. 그래. 그랬을 테지. 소풍가. 의심으로 네. 괜히 너를 괴롭혔구나. 애는 아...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그래 그래. 너희들은 다 알고 있는데 나만 애를 모르고 있어.